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산에 와서 나무 뜯으러 왔어요. 아유, 진달꽃이 예쁘네요. 와, 이거 뭐 바닥에 꿀밤이 꿀밤이 많아요. 꿀밤이. 와, 이거 꿀밤이. 이 꿀밤이 다람쥐가 돼지가 안 먹었을까? 저는 나물 하러 왔거든요. 나물이 뭐 나물이냐면 뜨뜻빠리 나물. 뜨뜻빠리 나물 뜯으러는데 뜨뜻빠리 나물 오늘 처음 듣거든요. 이거 뜯어 무쳐 먹으면 맛있어요. 잠시만 뜯을게요. 에. 이거 뜨뜻빠리 나물이요. 더드립보다가 더드립하고 참드립하고 이렇게 그냥 먹어보면요, 이게 뜨뜻빠리 나물이 진짜 맛있대요. 이거 진짜 색깔이 뿌꾸리 한 게요, 맛있어요. 그래서 이거 좀 이거 지금 막 놔두면요 나무가 되거든요. 원래 왔을 때 금방 빨리 뜯어 먹고 무쳐 먹어도 되거든요. 초장에 뜯어 먹어도 맛있고 된장에 무쳐 먹어도 맛있고. 나물이 진짜 좋아요. 근데 이거 삶아서 무쳐서 밥 반찬 한번 먹겠습니다. 좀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아따, 나물이 이거 더드립보다가 항상 맛있어요. 이게 하면 이게 모두 사가지고 재배해가지고 이 밭에다가 심어 놓고 뜯어 먹을 거는 좋대. 이거 비 먹고요. 비 먹고 또 올라와요. 이렇게 올라와요. 또 올라가 비 먹고 또 비 먹고 또 비 먹고. 어.
아, 이제 제가 노래 좀 하겠습니다. 마늘이, 마늘이 고춧가루, 제가 앞에 나물을 싸먹어 왔습니다. 이를 좀 안 비니까 들어가야 되는데. 아, 맛있습니다. 아, 이거 보세요. 마늘, 된장, 고추장, 된장 넣으면 안 돼요. 맛장, 맛장 넣고요. 고추장 넣고, 이렇게 참기름 조금 넣고, 이렇게 해서, 해서 제가 담아서 밥을 한번 먹고 가야 되지. 아, 이 나물 뜯으려면요, 하루 뜯으면 한 자루 뜯거든요. 한 자루 뜯어가지고, 이렇게 장 놔두면 자꾸 나무가 돼요. 올라오기 전에 자꾸 뜯어서 먹어두고, 아, 이렇게 해서 제가 산에서 먹으려고 아주 보세요. 맛있게 보이죠? 한거 맛 좀 보세요. 맛 좀 보세요. 맛 좀 보세요. 아, 정말 맛있어요. 아주 죽어 죽어. 먹고 싶으면 한번 오세요. 이렇게 넣고, 밥도 가져왔어요, 밥. <laughs> 아침, 저 아침도 안 먹었습니다. 좀 먹고 봐야지, 이제. 아, 한번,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 음, 음, 정말. 아, 너무 맛있다. 아, 근데 아주 꿀밤 나무가요, 이렇게 살아나요. 이 꿀밤이에요. 달리려고요. 아, 이파리가 시퍼렇네, 이제. 와, 여기 꿀밤이 이렇게 많아요. 어우, 풀마늘. 풀마늘 아니고 산마늘이죠. 산마늘. 어, 산마늘. 제가 말을 잘못 듣고 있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산마늘. 끙어리 나물. 뜨르빠리. <laughs> 제가 뜨르빠리라고 좀 이상하게 말이 안 통합니다. 뜨르빠리. 아, 꽃도 예쁘네요. 저 산꽃대가 집도 멋있어요. 아, 이게 꽃이 자주 꽃이다, 자주. 자주. 자주 꽃이군요. 아, 꽃도 예쁘네. 안녕히 가십시오. 다음에 또 비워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유, 꿀밤 나무가 얼마나 큰지요.